이 로아를 기억할지도 모르겠구나. 하카르는 언제나 의식했을 모조가 필요하고 나쁜 상대는 거래라면 언제나 환영하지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왜 날 그런 눈으로 보는 거냐? 하카르는 피엘로아이긴 하지. 그래도 거래는 거래일 뿐이야. 내 모조나 다시 받아와라.
내 힘은 내 것이다. 나는 다시 살게 될 것이다. 아탈라, 영혼 약탈자의 분노를 맛봐라. 아탈라, 죽어라 필멸자. 아탈라, 일어나 나 아카르를 섬겨라. 아탈라, 일어나 죽어라 필멸자. 너의 피가 나의 양분이 될 것이다.
영혼 약탈자 힘은 분노를 맛봐라.
내가 시간을. 하카르, 참 고약한 친구지. 너희가 채무를 받아냈으니 되었다. 조만간 돌아올 게야. 못된 로아를 계속 억누르지 못하거든.
영혼을 내놓으란 말이다. 라스타카를 비롯한 모든 잔달라 영혼을 이 무에젤라 앞에서 버티는 건 실수이거늘.
로아의 본분을 새까맣게 망각했구나. 종복과의 유대, 힘의 공유마저. 으아!
중요한 힘은 죽음뿐이다. 죽음은 모두를 찾아갈지니.
나 부원삼디에게 도움을 청하는 건 트롤뿐만이 아니다. 온갖 종족들이 죽음의 로아와 거래를 하지. 바로 여기 정신 나간 두 꼬마 놈처럼 말이야. 둘 다 힘을 갈망하길래 내 기쁜 마음으로 받아줬지. <laughs> 한데 이젠 모조를 돌려받아야겠어.
대상이 없습니다.
이게 누구야? 그 칙칙한 늑다리 로아가 벌써 징수원을 보낸 건가? 걸작은 아직인데 모조를 가져간다고?
잠깐! 너도 부원 삼디하고 거래한 거야? 더러운 수작을 쓰는 건 알았지만 수준이 아주 바닥을 치는구나.
천재를 건드리면 어찌 되는지 알려주마. 그게 아니지. 잠깐. 그럼 너도 나랑 똑같은 짓거리를 한다는 상상도 못할 힘을 모아라.
난 아니야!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그만해! 아내를 잃을 바엔 모조를 포기하겠어.
미쳐버리게 해주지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미쳐버리게 해주지. 미쳐버리게 해주지.
넌 최고야, 밀리. 우리 다신 싸우지 말자. 적어도 당분간은.
어머, 자기, 날 아끼긴 하는구나.
잠든 사랑이라 이 얼마나 달콤한가. <laughs> 나 부원쌈디도 소시적엔 연애 감정을 나누곤 했지. <laughs> 과분하리만치 말이야.
누구 덕에 로아가 됐는지 잊지 마라, 부원삼디. 영혼을 내놓고 주인 앞에 무릎을 꿇어라.
옛날 일이지만 잘 기억하고 있지. 트롤들이 어쩌다 이 녀석에게 등을 돌렸는지 그 많은 재물과 피를 바쳤거늘.
난 숭배자 따위 필요 없다. 필요한 힘은 전부 간수가 줄터. 잊혀질 이름은 부원삼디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잔달라 영혼은 어디 숨겼느냐, 부원삼디. 당장 내놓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게야. 아주 지독하게.
네 마음대로 나락에 보내려고? 안 되지, 안 돼. 내 종복이다, 무에젤라. 순순히 포기할 생각은 없다.
여전히 무르구나, 부원삼디. 나약하긴. 넌 곧 무너질 거고 간수에게 대가를 치를 것이다.
이 부원삼디는 아제로스에서만 거래를 하진 않아. 중개자는 힘을 추구하지. 온갖 종류의 힘을. 내 모조를 순순히 내놓진 않을 게다. 조심하거라. 까탈스러운 상대이니. 가만, 누구지? 영웅들이여. <laughs> 줄다자리에서 약간의 견해 차이가 있었지만 악감정을 품은 건 아니지? 무에젤라가 내 약점을 잡았어. 하지만 너희가 내 모조를 몇몇 거래 상대로부터 되찾아만 준다면 전세를 뒤집을 수 있을 것이야. 그동안 난 일로아의 주의를 끌 테니 속히 길을 나서거라. 거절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말고.
아주 큰 대가를 치를 것이다. 이건 꽤 흥미롭겠군. 물러가라. 이걸 한번 맛볼 테냐? 이건 꽤 흥미롭겠군. 자, 널 어디로 날려볼까? 평범한 물건이라고 생각하지 마라. 대상이 없습니다. 모든 계획이...
중개자들은 뭔가 꾸미고 있으니 잘 지켜보는 게 좋을 것이야. 얼른 내게 모조를 갖고 와!
<laughs> 네 하찮은 친구들이 도움이 될 것 같느냐, 부원상디?
<laughs> 그럼 우리 친구에게는 싸게 줄게요.
네게 승산이 있을 것 같아.
<laughs> 당신 같은 분이요. <laughs>
헬리아를 간수의 편으로 만들고 오딘의 눈으로 거래를 하고 속삭여 밴시를 대족장에 앉힌 자가 바로 나 무에젤라다.
우리 친구들 행운을 빌어요.
네가 이긴 것 같더냐? <laughs> 어둠 속에 너무 오래 처박혀 있었나 보군. 자, 영웅들이여, 내 모조를 가져와 이 늑다리 로아를 혼쭐내는데 힘을 보태거라.
이제 부원삼디도 너도 어둠은 내 명을 따른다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조심해.
네 생명은 나의 것이다. 하찮고 나약하구나. 어둠이 널 데려가리라. 어둠은 내 명을 따른다.
서둘러라. 지금 대가를 따질 때가 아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리석은 필멸자들, 내가 진정한 죽음의 신이거늘.
날 영원히 잡아둘 순 없을 것이야. 네 녀석은 종복을 챙기긴커녕 오로지 힘만을 탐했지.
죽음을 피할 순 없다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어둠은 내 명을 따른다.
조심해.
하찮고 나약하구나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둠이 널 데려가리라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네 생명은 나의 것이다. 어둠은 내 명을 따른다. 어둠은 내 명을 따른다.
조심해.
네 생명은 나의 것이다. 어둠이 널 데려가리라. 하찮고 나약하구나.
서둘러라. 지금 대가를 따질 때가 아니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어리석은 필멸자들, 내가 진정한 죽음의 신이거늘.
대상이 없습니다.
늙은 로아여, 이 몸을 간과한 건 아니겠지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정신 똑바로 차리지 그래. 영원한 자매 아버지야.
죽음을 피할 순 없다.
대상이 없습니다. 대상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.
안 돼. 필멸자 따위가 어떻게 이런 일이.
이보게, 시대는 변해. 필멸자들은 더 이상 네 생각처럼 나약하지 않아. 저들의